지난 금요일 이재명대통령이 주재한 강원 도민들과의 타운홀 미팅이 있었습니다. 칠백 명 가까운 도민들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했고 이백오십여 명이 대통령과 직접 소통하는 소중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춘천과 원주, 삼척, 양양 등 강원 곳곳에서 어렵게 발걸음해 주신 도민 열세 분이 대통령께 직접 질문을 할 기회를 얻었고 이재명대통령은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이백 건 넘게 취합된 서면 질문도 꼼꼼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 배석했던 한 지자체장이 발언권을 요청한 데 대해 이 대통령은 도민들과 대통령이 대화하는 자리인 만큼 따로 대통령실에 문서를 보내달라 당부하고 주민들께 발언 기회를 돌렸습니다. 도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다는 행사 취지에 걸맞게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도민들께 발언 기회를 드린 당연한 조치입니다. 대통령 이하 공직자들은 이를 경청하는 게 마땅합니다.